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연애고수TV의 송미정입니다. 지난번 4월 6일 영상에서 제가 딱 보면 표시나는 부인과 불륜의 구별법 말씀드렸죠? 오늘 동영상은 그런 그 부인과 불륜의 차이점을 일상생활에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아마 더 공감 가는 부분이 많으실 겁니다. 아, 참! 지난번에 우리 부부는 사이가 좋아서 불륜으로 오해 많이 받아요. 그래서 기분 나빠요. 라는 댓글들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뭐 별로 기분 나빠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기분 좋은 오해잖아요. 이번에도 가벼운 마음으로 2탄을 들어주세요. 자, 본격적인 얘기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 워밍업 해볼까요? 신기하게도 불륜은 뭘 해도 느낌이 끈적끈적합니다. 그 느껴지세요? 떨어져 걷고 있어도, 뭐 무심한 듯 식당에 함께 있어도 시선에서부터 뭔가 남다른 <laughs> 분위기가 풍겨요. 그래서 타인이 볼 때 어? 뭐지? 저 커플? 하고 당황스러운 느낌이 있나 봐요. 반면에 부부는 그냥 담백하죠. 별말이 없어도 자연스럽고요. 편안해 보입니다. 이제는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그러니까 부인과 불륜의 구별법이에요. 거리를 걸을 때입니다. 부부는 손을 잡고 가거나 팔짱을 끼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뭐 부부싸움을 했거나 너무 무심해져 버려서 아니면 냉랭한 경우는 좀 다르겠죠. 반면에 길거리 걸을 때 불륜은 절대 손을 잡거나 팔짱을 끼지 않습니다. 길을 가다가 아는 사람이라도 만나면 곤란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혹시 길에서 한쪽이 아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런데 인사를 안 하고 멀찌감치 서서 모르는 사람인 척 딴 데 보고 있으면 불륜이고요. 일로 와 하고 인사를 시키면 부인입니다. 두 번째, 식당에 갔을 때입니다. 불륜은 조용합니다. 남들 눈에 띄지 않게 구석자리에 가서 출입문을 등지고 앉습니다. 메뉴는 항상 여자가 골라요. 그리고 말소리도 누가 우리 내용을 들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곤조곤 속삭이듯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디 좀 좋은 식당 같은 데서 나이 지긋한 남자 양복 입었을 확률도 있어요. 그리고 야한 옷차림인데 학생도 아니고 직장인도 아닌 이런 분위기의 젊은 여자랑 그 나이 지긋한 남자가 특별히 말도 없이 식사를 하고 있다. 거의 90% 이상 스폰관계입니다.
반면에 부부는 좀 시끄럽습니다. 대체적으로 부인들은 식당에서 남편들한테 진짜 <laughs> 잔소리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뭐 어쩌고 저쩌고. 그때 남편들은 대부분 핸드폰을 보거나 들은 척 만척 하면서 조용히 딴짓하고 있더라고요. 세 번째, 백화점이나 쇼핑 갔을 때입니다. 불륜 커플은 꼭 같이 쇼핑을 합니다. 왜요? <laughs> 아시죠? 여자가 옷을 피팅하고 나오면 예쁘다고 감탄도 해주고요. 그러면서 매대에 있잖아요. 매대에 있는 세일하는 옷은 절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여자가 옷 입으러 들어갔을 때 남자가 슬쩍 그 가격표를 보기는 해요. 얼만지. 그런데 그 옷을 여자가 마음에 들어 하면 두말하지 않고 지갑을 엽니다. 여자하고 쇼핑하러 올 때부터 이미 남자는 돈 쓸 각오를 했고요. 여자도 그래서 데리고 온 거거든요. 반면 부인과 쇼핑을 할 때는 백화점 입장과 동시에 남자는 지루해합니다. 빨리 끝내고 나가자. 성질 부리고 재촉하기 일쑤입니다. 아니면은 좀 그래도 좋은 남편은 카드를 주면서 알아서 쇼핑하고 식당가 어디 어디서 만나자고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남자들 그럴 때 또 많이 하는 말이 있어요. 야, 매대에 있는 옷들, 저기에 진열장에 있는 옷들하고 똑같아. 그런데 백화점 측에서 똑같은 옷을 가지고 가격만 비싸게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70% 할인에 있는 <laughs> 매대 옷을 사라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네 번째, 여행입니다. 보통 여행 갈 때요, 부부는 아내가 여행 장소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가자고 하고요. 불륜은 남자가 애인한테 가자고 하는데요. 부부는 행선지, 뭐 숙박 이런 걸 대부분 아내가 결정하고요. 남편은 그냥 아내 뜻에 따릅니다. 그래서 어디 가는지 정확하게 확인 안 하고요. 부인의 의견을 따라서 운전기사가 됩니다. 불륜은 남자가 행선지, 숙소, 식당까지 다 예약을 하죠. 그리고 애인한테 뭐라고 하죠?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 자기는 몸만 와도 돼? 라고 세상 스윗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부부간의 여행은 재미보다 의무사항이고요. 불륜간 여행은 설레는 소풍인 셈이죠. 그 다섯 번째, 잠자리입니다. 우스갯말로 부인의 샤워 소리를 들으면 공포감에 머리카락이 쭈뼛선다고 하죠. 그리고 애인이 샤워하는 소리를 들으면요, 남성의 상징이 벌떡 선다는 말이 있어요. 또 부인이 소중이를 정성스럽게 만져도 소중이는 안 일어나고 뒷머리만 일어나고요. 애인이 남자 머리카락을 스치기만 해도 소중이가 정신없이 벌떡 일어난다는 말도 있어요.
또 섹스할 때 차이 있죠. 부인한테는 뭐 애무고 뭐가 어딨어요. 바로 들이대지만 애인한테는 많은 시간을 들여서 애무에 쏟고 온갖 정성을 들이고 또 만족했는지 몇 번씩 확인하고 눈치를 봅니다. 결과적으로 만족스러운 밤이 지났어요. 그러면 부인은 맛있는 <laughs> 식사를 준비하고요. 애인은요? 선물 사달라고 손을 내민다네요. 여섯 번째, 몸이 아플 때입니다. 남편이, 그러니까 남자가 치료를 요하는 어떤 좀 감기 같은 거 말고요. 병에 걸렸어요. 그러면 아내는 어느 병원이 좋은가, 어떤 의사가 좋은가 알아보고 또 몸이 허약해졌으니 걱정이 되어서 보약을 지어옵니다. 반면 애인은 혹여 병수발 해달라고 할까봐 지레 겁을 먹고 어떻게 해야 뒤탈 없이 헤어지나 고민하면서 이별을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애 싫은 애 하지 마시고 남편분들 아내한테 잘해주세요. 일곱 번째, 생일날입니다. 그러니까 부인의 생일은 보통 또 부인들이 요구하는 게 현금을 많이 요구하긴 하니까 봉투에 돈을 넣어서 주거나 좋은 곳에 가서 저녁 한 끼 먹는 것으로 대부분 끝납니다. 뭐 이벤트 이런 거 별로 없죠. 근데 어떤 경우에는 뭐 원하는 거, 그러니까 주얼리나 이런 것도 해주긴 하지만 굉장히 특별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남편들이 부인 생일 잘 알지도 못했어요. 넘어갔대요. 근데 요즘 그랬다가는 뭐 강 큰 남편 소리를 듣겠죠. 반면 애인 생일은 한 달 전부터 자기 뭐 갖고 싶어 무엇인지 물어봐 주고 이벤트를 준비하고 분위기 좋은 곳에 예약을 하고 아주 비싼 와인을 땁니다. 여덟 번째, 이거 되게 재밌어요. 모텔에 들어갈 텐데요. 저희 아이디의 무념 뭐 땡땡이라는 분이 달아주신 댓글이에요. 근데 너무 제가 정말 배꼽 잡고 웃었거든요. 그래서 재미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제가 옮겨봤습니다. 모텔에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면 부부고요. 뒤따라 들어가면 불륜이고요. 먼저 들어가면 술집 여자랍니다. 부인은 계산할 때 숙박비 얼마 나오나 걱정돼가지고 그 남자 등 뒤에서 얼굴 들이밀고 쳐다보고요. 불륜은 얼굴 안 보이려고 카운터에서 고개 돌리고 있고요. 술집 여자는 앞에서 뛰어가면서 남은 방 있나요 사장님 하고 묻고는 계산은 남자한테 하게 한답니다. 그리고 부부는 재미있다는 표정으로 여보 당신 대화하면서 방문 앞까지 가고요. A는 조용히 엘리베이터 앞에서 기다리다가 모르는 사람인 척 같이 타고, 술집 여자는 앞장서서 방문 열어놓고 남자가 들어오기를 기다린답니다. 재밌으셨나요? <laughs> 아홉 번째, 운전할 때입니다. 남편들 불만이 열의 아홉은 아마 이런 얘기 할 거예요. 우리 부인은 차만 타면 자. 그러니까 운전도 교대 안 해주면서 장거리 운전하는데 잠만 잔다고 배려심이 없다고 투덜투덜 하더군요. 반면 애인한테는요, 피곤하면 언제든지 자라고 걱정하지 말라면서 의자까지 뒤로 눕혀줍니다. 그리고 차 안에서 서로 창밖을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창밖을 보고 있고 문 쪽으로 몸이 기대 있으면 부부고요. 서로 몸이 <laughs> 붙어 있으면 불륜이라네요. 심지어 애인은, 그러니까 불륜은 의자가 떨어져 있으니 몸을 만지면서 운전하기가 어렵다고 속상해하기도 합니다. 10번째, 술자리입니다. 부인이 술에 취하면 남편은 무조건 화를 냅니다. 평소에도 이렇게 술을 먹고 다니냐고 핀잔하고 야단치고, 부인이 술 먹고 비틀거리면 부축하면서도 투덜투덜합니다. 다음날 부인이 속이 아프다라고 하면 꼴 좋다면서 술국은커녕 며칠씩 얘기도 안 합니다. 그렇지만 애인이 취하면요, 오늘 우리 애인 기분 나쁜 일이 있었구나, 너무 마음 아파요. 그래서 마음 아파하면서 안아주고 두드려주고 <laughs> 약까지 갖다 바칩니다. 마지막으로요, 꼴 보기 싫을 때가 있대요. 어떨 때냐면 애인은 부인도 아니면서 사사건건 잔소리할 때 꼴 보기 싫고요. 부인은 여자도 아니면서 여자인 것처럼 행동할 때 꼴 보기 싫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부인과 불륜의 구별법 재미있으셨나요? 우리 부부는 아니라고요? 아, 정말로 축하드려요. 그러니까 평생을 애인처럼 남들 보기에 불륜인가 싶게 살 수 있다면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행복한 부부일 겁니다. 저 연애고수는 대한민국의 모든 부부가 애인으로 비추어지길 희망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송미정의 연애고수 TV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좋은 남자와 여자는 왜 그렇게 없는 거죠? 모든 중년은 로맨스를 꿈꿉니다.